정면 바라보시면서, 아, 그래, 그쪽도 보시고요. 예, 정면 보시면서 내가 제일 잘생겼다 싶은 표정으로 하나, 둘, 셋. 오른쪽 필요하시죠? 오른쪽 사진. 예. 하나, 둘, 셋. 예, 고맙습니다. 인터뷰 할게요. 어디 안 봤다고요? 봤는데 봤을 때 찍으셔야 돼요. 하나, 둘, 셋. 분명히 봤죠? 예, 갑니다.
닮았다.
예. 자, 소감 한마디.
아, 자꾸 사회자 얼굴에만 초점이 가.
홍보대사였으니까 musical awards 바라는 점 고마운 한마디.
아, 나 아예 초점이 안 맞아. 왜 그러지?
네, 오늘 이 오기 전까지 열심히 홍보를 했습니다. 나름대로 제 주위와 모든 지인분들에게 오늘의 축제를 알렸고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오게 됐고 또 여러분들께 축하 공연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른 분들 몰라도 다현 씨 잘생겼다는 얘기는 제가 확실히 인정할 것 같습니다. 정말 잘생겼어요. 가까이서 보면 죽습니다, 죽어. 자, 마지막 행복한 아름다운 뒤태로 걸어가 주시면 됩니다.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김다현 계단 올라가는 뒤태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고요. 다현 씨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번 musical awards를 위해서 가장 많이 활동해주신 두 배우 만나셨습니다.